너무 기분이 나쁘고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하나 싶어 고민 중에 글을 올립니다. 저는 연년생 남자아이 둘을 키우고 있는 주부이고 아이들이 아직 많이 어립니다. 둘째가 이제 육 개월이거든요. 연년생을 낳은 이유는 제가 몸이 많이 안 좋은 상태라 병원에서 둘째를 생각 중이라면 하루라도 빨리 가지는 게 좋다는 말을 들어서였습니다. 언제 상태가 나빠져서 수술할지 모르는 상황이라 상의 끝에 둘째를 갖기로 했었죠. 다행히 바로 둘째를 임신하게 되어 육 개월 전 출산했고 이런 사실은 양가 부모님도 다 알고 계십니다. 아무래도 제가 몸이 안 좋다 보니 친정 엄마가 주말마다 저희 아이들을 케어하고 계시고요. 본론으로 들어가면 남편에게 비상금이 있는 건 알고 있었습니다. 올해 초쯤에 알게 되었고 금액이 대략 칠백 정도였는데 당시에는 그래, 비상금 정도는 있어야지 하고 생각했습니다. 해서 알고 있어도 일절 말 안 했었죠. 그러다 오월 육일쯤에 제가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우리 어버이날 챙겨야 되지 않아? 연휴이고 하니 부모님 모시고 밥이라도 같이 먹자 하고요. 그랬더니 막내가 아직 어려서 어디 가서 먹기가 좀 그렇네. 딱히 가서 먹을 곳도 마땅치 않고 연휴라 예약을 안 해서 먹을 곳도 없어. 더군다나 아이가 둘이라 돈 들어갈 것도 많은데 부담스러워. 부모님들도 다 아실 거야. 그러니 이번에는 그냥 전화만 하고 넘어가자. 대신 생신 때 잘해드리자 하고 말하더군요. 해서 부모님들께 죄송한 마음이 들긴 했지만 알겠다 했습니다. 그러고는 오월 팔일 당일 시부모님께 전화를 드렸습니다. 두 분이 이혼을 하신 상태라 따로 연락드려 드리는 것도 없이 식사도 같이 못해 죄송해요 하고 말씀드렸죠. 시부모님 두 분 다 괜찮다 이해한다 하셔서 죄송한 마음이 더 컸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어버이날이 지나가고 칠월 달에 시어머니 생신이 있어 어머님 생신 선물로 뭘 해드리지? 하고 물어봤습니다. 이후부터 계속해서 이 문제로 남편과 상의를 하고 있었죠. 그런 와중에 어제 카드값을 선결제하려고 남편 핸드폰에 어플을 켰다가 우연찮게 비상금 통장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알고 봤더니 오월 팔일에 아버님께, 오월 구일은 어머님께 각각 백만 원씩 총 이백만 원을 이체해드렸더군요. 여기서 일 차로 충격을 받고 어이가 없었습니다. 근데 더 어이가 없었던 건 그 비상금도 알고 보니 본인 용돈으로 모은 건 줄 알았는데 월급에서 빼고 준 거였습니다. 예를 들면 월급이 백만 원이면 육십만 원만 저에게 주고 사십만 원씩은 본인이 따로 모아 비상금을 만들었던 거였죠. 여기서 이 차로 충격을 받으며 빡침이 더 깊어졌습니다. 해서 자고 있는 남편을 깨워 이야기했습니다. 혹시 나한테 속이는 거 없어? 하고 세 번 정도 물어봤는데 떠보지 말고 그냥 말하라네요. 그런 남편의 반응에 더 화가 나서 어머님 아버님한테 돈 드린 거 왜 말 안 했어? 하고 따졌더니 당황해하며 미안하답니다. 네 와이프를 등신으로 만드니 좋냐? 따로 돈 드린지도 모르고 전화드려서 죄송하다 했어. 나를 우습게 만드니까 좋냐고 하며 미친 듯이 따졌습니다. 사실 전화를 드렸던 당시 시어머니와 시아버지 두 분 다 괜찮다. 안 챙겨줘도 된다. 애들이나 신경 써라. 하고 말씀하셨던 터라 더 화가 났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계속해서 남편에게 비상금도 네 용돈으로 만든 줄 알았더니 월급으로 비상금을 만든 거였더라. 신뢰가 바닥이야. 내가 거짓말하는 거 진짜 싫어하는 걸 알면서 이런 식으로 거짓말해서 사람 뒤통수를 쳐. 하고 다다다 따졌었죠. 그랬더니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었답니다. 그 이유라는 것도 참 어이가 없었던 게 이것저것 나가는 돈이 많다 보니 그렇게라도 돈을 안 모으면 알게 모르게 쓸 것 같아 따로 모으고 있었답니다. 이게 무슨 개소리인지. 그리고 이체 내역을 확인해 봤더니 시어머니가 저보다 비상금에 대해 먼저 아셨던 건지 돈 빌려드린 흔적들도 곳곳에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돈 모아서 네 친구들 돈 빌려주고 네 엄마한테 돈 빌려줬냐 했습니다. 돈 모은다더니 거기서 또 네 부모님 용돈까지 줬어. 우리 엄마는 눈이 안 좋아 잘 안 보여서 수술해야 한다는 얘기까지 들은 와중에도 주말에 애들 봐주는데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이럴 때는 집에서 애만 보며 일하는 무능력한 내 자신이 진짜 싫어져. 하고 말하는데 분한 마음에 눈물이 줄줄줄 흘러내렸습니다.
제 말에 남편은 계속해서 미안하다. 장인어른 장모님한테도 드리려고 했었는데 드리고 나면 네 귀에 들어가게 되고 그러면 네가 그 돈이 어디서 났냐 물어볼 것 같아 못 드렸다. 하고 지껄이더군요. 그 모습이 진짜 꼴보기 싫어 그 길로 바람 쐬러 나갔다가 애들이 울고불고 난리를 치는 통에 밤늦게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정말 내 편이라고 믿었던 사람이었는데 이렇게 뒤통수를 치니 배신감에 치가 떨립니다. 그리고 저한테 아무렇지 않게 거짓말을 했던 시부모님들도 다 싫어지네요. 여태까지 한 번도 싸운 적 없이 잘 살고 있었는데 이 문제로 대판하고 냉전 중입니다. 사실 말이 대판했다지 저 혼자 퍼붓고는 말을 안 하고 있는 상태예요. 남편은 계속해서 미안하다며 앞으로 이런 일이 없을 거라고 싹싹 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을 어떻게 믿고 살아야 하나 싶어 생각이 많아지네요. 너무 답답해서 마음 같아서는 아이들을 데리고 집을 나가고 싶지만 이제 육 개월 된 둘째를 데리고 어디로 가야 되나 싶어 막막합니다. 이런 제 자신이 너무 초라해서 더 화가 나는 것 같네요. 댓글입니다. 첫 번째. 그러니까 요약하자면 외벌이 연년생 둘을 키우는데 육아는 친정에서 도움받고 돈은 본가에만 이백을 보냈다는 거죠. 거기다 그 돈도 용돈이 아니라 월급에서 빼돌려서 모은 거라 이거죠. 쓴이는 물론이고 어머니까지 종년이 됐네요. 친정 어머니한테 이제 오시지 말라 하시고 남편한테 육아하라 그러세요. 그리고 쓴이도 돈을 버셔야겠어요. 처가를 얼마나 만만히 봤으면 그런 또라이 같은 짓을 하나요. 두 번째. 그 돈이라도 안 모으면 알게 모르게 쓸 것 같아 비상금을 만들었다고요. 근데 그거 썼잖아요. 모아서 부모님 용돈 드리고 자기만 썼잖아요. 처자식한테 쓰기 싫어서 몰래 빼돌리고 자기 부모한테만. 자식들 학원 보내려고 한 푼도 안 건드리고 모았다면 그나마 이해가 가는데 이건 뭐 그냥 쓰레기 같은 남편이네요. 아이들은 종일반에 맡기든지 하시고 직업을 구하세요. 경제적으로 자립을 하셔야 뭘 하든지 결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진짜 너무 싫다는 말이 절로 나오네요. 처음에는 비상금은 건드리면 안 된다는 말을 해드리려고 들어왔는데 월급을 삥땅 친 비상금이라니. 그 와중에 지부모만 챙기고요. 이건 진짜 남자가 멍멍이 시키네요.
네 번째, 배신감 느끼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남자들이 숨통을 트인다고 비상금을 만든다고들 하시는데 이번 경우는 다르네요. 월급을 속이고 아내 몰래 비상금을 만든 것도 모자라 그것을 말도 안 되는 이유로 들먹이며 시부모만 챙긴 거잖아요. 이제 알게 됐으니 같은 액수를 친정 부모님께 챙겨드리세요. 비상금이 한두 푼이 아닌 것 같은데 그 돈으로 님 부모님도 챙겨드려요. 물론 내 가정이 우선이라 생활비가 걱정되는 건 알지만 그래도 다 사라집니다. 그리고 님 자신부터 챙기세요. 다섯 번째, 저건 비상금을 만든 게 아니라 거의 횡령인 거 아닌가요? 없는 살림에 부모님 합해서 이백씩이나 쏘시고 아주 대단한 효자 납셨네요. 이건 진짜 천년의 사랑도 식을 것 같습니다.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